临走的时
석가모니 불께서 열반에 드실 때에 미래의 제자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候，告诉王后的弟子，第一个要持戒，以戒为 师；第二个以苦
첫째는 계율을 잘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계로서 스승을 삼으라고 하셨습니다. 둘째는 고행으로 스승을 삼으라고 하셨습니다.
你不能吃苦，不能持戒，那你什么都得不到，那是假的，不是真。
고행하지 못하고 계를 지키지 못하면 아무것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거짓된 것이고 진짜가 아닙니다.
这两句话的开示比什么都重
이 두 마디 가르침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要。我们有没有做到？
우리가 그것을 실행하고 있을까요?
为什么从前人能做
왜 옛날 사람들은 할 수 있었을까요?
清末民初的人都能做到，
청나라 말기 중화민국 초기의 사람들만 해도 다 할 수 있었습니다.
现在人为什
그런데 현대인들은 왜 하지 못할까요?
么？我对这个问题想了很久，为什么？
우리가 왜인가를 묻습니다. 결국에 그 근원을 찾아보면 교육입니다.
追到最后，把根源找到了，教育。道家最普遍道 场就是城
도가의 가장 보편적인 도량이 바로 성황묘입니다.
隍城隍庙是道教的
성황당묘는 도교 사원입니다.
这个里面最重要的
이 가운데에 가장 중요한 교육이 바로 시왕전입니다.
教育就是十王殿十殿阎王就是教育。
10명의 염라왕이 무엇을 가르치는가 하면 인과를 가르칩니다.
农村里面的
농촌에 사는 부녀자들이 1년에 4-5차례 성황묘에 정성을 들이러 갑니다.
一年到城隍庙上香，总 得有个4、5次。我小时候跟着我母亲呢，
나도 5, 6살 어릴 때에는 모친을 따라 성황묘에 정성을 들이러 갔었습니다.
5、6岁上城 隍庙上，父母就是机会教，
부모님의 기회를 통한 교육인 것입니다.
告诉我们起心动念、言行举止
생각과 언행, 행동거지 모두 죄를 범하면 안 된다고 알려줍니다.
都不能够犯罪。犯罪，你看那个刑罚
죄를 범하면 형벌이 따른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칼산지옥, 기름솥 지옥, 발설지옥 등등.
妄语八十，这个印象很深，
이 인상이 아주 깊어서 일생 동안 절대로 잊을 수가 없습니다.
你 一生都不会忘记。那长大了，起心动念会想到城隍，
성년이 되어서 생각이 동하면 성황묘를 생각하게 됩니다.
有的事情不敢做。
어떤 일들은 감히 할 엄두를 못 냅니다.
那中国古人所谓的少成若天性，习惯成自然，从小 养成
중국 옛말에 어려서 이루면 천성처럼 되고 습관이 되면 자연스러워진다고 했습니다.
这种教育，产生 很大的效
어려서부터 이러한 교육으로 기르면 아주 큰 효과가 생깁니다.
遇到事情，你想想这个事情该不该做，后头 还有什么样因
일을 만나면 이 일을 마땅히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후에 어떠한 인과가 생겨날 것을 생각하면 바로 두려움이 생겨납니다.
所以学佛，那三皈五戒十善很容易接受，很容易做到。
그래서 불교를 배우고 삼귀의와 오계와 십선을 아주 쉽게 받아들입니다. 아주 쉽게 실천하는데 현재는 왜 이렇게 어려워졌을까요?
现在 为什么这么难呢？就是传统这个基础的教
바로 전통적인 기초교육으로 뿌리 내리는 교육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育扎根的教育这是我 们跟日本人8年抗 战
이것은 우리가 일본군에 8년간 대항을 하면서 잃어버린 것입니다.
我觉得这是无比的一个损失。
나는 이것이 정말 큰 손실이라고 느낍니다.
到以后我们渐渐接触到佛法了，就又回到传统文化。
이후에 우리가 점차 불법을 접촉하게 되면서 또다시 전통문화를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儒释道三家关系非常密切，
유교와 불교, 도교의 세 종교의 관계가 아주 밀접합니다.
永远没有办法分开。接触到之后，
영원히 분리할 수 없음을 접촉한 후에 명백히 알게 됩니다.
真 好，在全世界找不到。
정말 좋습니다. 전 세계에서 찾을 수 없는 일입니다.
你 学了之后，你才真正爱护，真正爱中国。
여러분이 배운 후에야 진정으로 이 나라를 애호하게 될 것입니다.
全世界再找。
진정으로 이